안녕하세요 여러분, 도즈니예요. 씨지브이에서 주먹왕 랄프 개봉기념으로 씨네샵에서 판매하고 있는 프린세스 굿즈들을 샀는데요. 오늘 배송이 왔어요. 바로 열어볼게요. 제가 디즈니를 좋아한다고 해도 굿즈를 고를 때는 좀 까다로운 편인데요. 이번에는 되게 예쁜 굿즈들이 많았어서 기대하셔도 좋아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물건은 위클리 다이어리예요. 애리얼이 그려져 있는 게 다른 것들보다 독보적으로 예뻤어요. 표지 안쪽에는 이런 모양의 패턴이 그려져 있어요. 저는 특히 금색으로 돼 있는 스프링이 너무 고급스러워가지고 반해버렸어요. 페이지마다 각기 다르게 애리얼이 그려져 있어서 속지에 애리얼을 구경하는 것도 진짜 재밌었어요. 두 번째로 보여드릴 물건은 모나미 볼펜이에요. 흔히 아는 모나미 볼펜인데 색깔이랑 프린팅이 진짜 예뻐요. 모나미 볼펜 세트 중에서는 라푼젤이랑 백설공주 볼펜이 진짜 예뻐서 샀답니다. 모나미 하면 검정하고 하얀색으로 너무 규격화된 이미지가 떠오르는데 이렇게 화려하게 나와서 정말 유니크하지 않나요? 세 번째로 보여드릴 물건은 젤펜이에요. 젤펜 중에서는 라푼젤이랑 미세스 팟 젤펜이 제일 예뻐서 이 두 가지를 샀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고무로 된 캐릭터 버튼들은 허접해 보이는 감이 있어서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요. 라푼젤이랑 미세스 팟 볼펜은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질렀는데 포장까지 완전 고급스럽게 돼 있어서 진짜 행복해졌어요. 필기감도 봐야겠죠?
마지막 굿즈는 홀로그램 엽서예요. 엽서는 라푼젤 엽서랑 겨울왕국 엽서가 예쁜 게 있어서 다섯 장이나 샀어요. 홀로그램 엽서는 일반 엽서랑은 다르게 재질까지 약간 부들부들한 재질이에요. 엽서는 엄청 실용적인 굿즈는 아니지만 항상 너무 예뻐가지고 기프트샵에 갈 때마다 자주 사는데요. 이 홀로그램 엽서는 진짜 역대급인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니까 한 장씩 감상해봅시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